안녕하세요. 기분을 달래는 요가 and body 기달요바입니다. 저는 손목의 결절종으로 통증이 심해서 수술까지 고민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손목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들을 통해 손목 통증이 많이 치유되었습니다. 손바닥을 잘 딛는 법, 손바닥에 힘을 잘 쓰는 법, 손바닥을 잘 열어주는 법들을 통해 나의 손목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의 손목을 위한 움직임 시작해 볼게요. 양손 수평으로 열어볼게요. 손바닥을 정면에 보여줍니다. 엄지손가락을 접고요. 나머지 네 손가락을 도르르 접어보세요. 손등은 뒤쪽을 보고 손가락은 정면을 보고 있어요. 옆으로 기우뚱, 주전자에 물을 따르는 것처럼 엄지손가락 부분을 측면으로 깊게 낮춰봅니다. 어깨를 놓고 어깨의 긴장이 좀 안 풀리시면 팔꿈치를 약간 구부리셔도 좋아요. 마시는 숨에 그 손을 중앙 풀어줍니다. 이제 손바닥을 바닥 쪽을 바라볼 수 있게 새끼손가락부터 피아노 치듯 서서히 접어오시면 엄지손가락으로 두 번째 손가락 부분을 지그시 잡아주실 거예요. 한 번 더 어깨를 내리셔서 손등을 측면 벽 쪽으로 보여주듯 내려보냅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자, 손바닥 다시 정면 보여주세요. 엄지를 접고 나머지 네 손가락 도르르 말아서 측면 쪽으로 주전자 물 따르는 것처럼 기울이세요. 셋, 둘, 하나. 중앙으로 오시고 그 손 풀러서 두 손 바닥입니다. 이제 새끼손가락부터 스르르 접으셔서 엄지손가락을 잡아주세요. 손등 길게 늘려서 어깨 낮출게요. 셋, 두 번째 손가락을 몸쪽으로 조금 더 당겨봅니다. 둘, 하나. 손 중앙으로 오셔서 팔의 긴장 풀어내주세요.
오른손바닥을 앞쪽으로 보내봅니다. 손등과 손등을 이렇게 맞대 볼까요? 거기서 엄지손가락을 잡아요. 뒤로 당기시는 것보다 아래로 엄지손가락이 길어지고 몸쪽을 향합니다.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이 멀어지면 손바닥이 앞벽을 민다 생각하면서 요 손바닥 앞면을 스트레칭해 보세요. 셋, 둘, 하나, 풀어내시고 바로 여기서 두 번째 손가락을 잡아볼게요. 손가락을 아래로 길게 몸쪽으로 깊게 당겨요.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모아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펼치셔서 손바닥이 앞쪽 벽을 민다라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숨 쉬고 어깨 힘을 빼셔야 함께 연결되어 있는 근막의 영향으로 손목의 긴장을 놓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손가락을 잡아봅니다. 몸쪽으로 길게, 바깥쪽으로 길게 뻗으셔서 몸쪽으로 깊숙이 당겨주세요. 마찬가지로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멀어지고요. 손바닥을 바닥에 밀착할 것처럼 앞벽을 밀어보세요. 네 번째 손가락 가봅니다. 아래로 당기고 몸쪽으로 깊어지세요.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서로 거리감 가지고 멀어집니다. 셋, 둘, 하나. 새끼손가락 서로 당기셔서 몸쪽이에요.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멀어지고 요 손바닥 면을 앞벽 향해 밀어주세요. 우리 요 안에도 계속해서 긴장감이 쌓이면서 자꾸 좁아지게 되거든요. 손바닥을 충분히 열고 긴장 풀어내세요. 툭툭툭 털어내시면 우리 반대쪽 가요. 왼손 앞으로 손등과 손등을 이렇게 맞대면 엄지손가락 잡기 편해요. 엄지손가락을 밖으로 쏙 꺼내주고 몸쪽으로 당길 때 손바닥이 앞쪽 향해 길어집니다. 어깨의 긴장을 놓으셔서 손목에도 이완됨을 도와볼게요. 손바닥 전체가 앞벽을 밀어내는 힘 한 번 더 떠올리세요. 하나. 중앙으로 오셔서 두 번째 손가락 아래로 당겨주고 몸쪽으로 보내서 손바닥이 앞쪽 벽에 밀착하듯 뻗어냅니다. 팔뚝에서부터 손바닥 지나 손가락까지 스트레칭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동해요. 아래로 당겨주고 몸쪽으로 깊게 안아줍니다. 어깨 낮추셔서 구부려진 이 손가락 관절 관절 모두 펴내보세요. 셋, 둘, 하나. 네 번째 손가락. 아래로, 몸쪽으로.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서로 멀어집니다. 구부려지려는 아이를 벽에 밀착할 것처럼 펼쳐내세요. 새끼손가락 가봅니다. 몸쪽으로 당길 때 바깥쪽으로 길어지는 힘을 더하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긴장 풀고 손을 툭툭 털어내 보세요. 우리 두 번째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을 정강이 쪽으로 가져가시고요. 손가락 마디마디를 길게 늘려서 땅 쪽으로 그라운딩 할 거예요. 양손이 힘드신 분들은 한 손씩 가셔도 좋습니다. 어깨가 붕 뜰 수 있어요. 손목에 압박이 강하다면 어깨를 들어 올리셔서 손목에 공간을 주려고 할 겁니다. 그럴 때는 어깨를 드시는 것보다 손목을 약간 떼주시고 거기서 어깨를 낮출 수 있는 여유를 찾아보세요. 손바닥을 충분히 열고 거기서 등을 둥글게 고양이 등으로 와볼까요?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위로 열어서 오리 엉덩이 소자세처럼 와봅니다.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리셔서 다시 팔에서 손바닥을 열어주세요. 마시고 세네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리셔서 팔뚝 손바닥을 열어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머물고 싶다면 우리 여기서 머뭅니다. 움직이고 싶다면 부드러운 움직임을 더해 가세요. 셋, 둘, 하나.
가슴이 앞으로 가요. 위로 갈 때 어깨를 으쓱 들어줍니다. 자, 손을 무릎 위쪽에 얹히셔서요. 우리 어깨를 내려볼게요. 여러분, 어깨와 손목은 같은 근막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깨가 아프든 손목이 아프다면 언젠가는 연결되어 있는 다른 곳들도 불편함이 생깁니다. 자, 어깨를 낮추셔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가볍게 기우뚱하세요. 왼 어깨를 땅에 내려주시고 반원 그리시면 왼쪽으로 고개가 기우뚱 열려집니다. 오른 어깨를 바닥으로 낮추세요. 중앙 돌아옵니다. 테이블 자세로 올 거예요. 그 전에 손가락을 부드럽게 피아노 치듯 관절을 움직여주시고 테이블로 와봅니다. 엉덩이의 위치가 낮아지셔도 좋아요. 이제 오른쪽 손등을 바닥에 내리실 수 있죠. 손등이 바닥에 온전하게 닿지 않으셔도 되지만 여러분들의 손가락이 닿는 게 아니라 나의 손등이 닿을 거예요. 거기서 등을 둥글려 봅니다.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넓게 펼쳐내 주세요. 머무시는 게 힘들다면 마시는 숨에 오리 엉덩이로 손목을 조금 느슨하게, 내쉬는 숨에 고양이 등으로 자극을 조금 더 짙게 가져가세요. 둘, 한 호흡 더 함께 이어갑니다. 충분히 마셨다가 내쉴 거예요. 정면으로 오셔서 가슴이 앞으로 위로 손바닥 조심히 내려두세요. 자, 이제 반대쪽 갈까요? 여러분들의 왼손등을 무릎 옆쪽에 두셔도 돼요. 손가락만 바닥에 닿는다면 나의 요 손등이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서서히 낮춰봅니다. 등을 둥글리시거나 가볍게 소고양이 자세 통해서 내 팔뚝 앞면과 손등에 느껴지는 자극들이 서서히 열리기를 기다려주세요. 엄지와 새끼손가락은 서로 멀어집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자극을 가져가시고 지금의 이 자극이 나에게 충분한지 혹은 과한지 내 몸에 집중하셔서 나를 위한 건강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호흡 함께 이어갑니다. 마시고 내쉴게요. 가슴이 앞으로 위로 가요. 그리고 손 바닥 짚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힘을 조금 더 쓸 거예요. 손바닥이 부채처럼 넓게 펼쳐지죠. 여러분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바닥을 단단히 움켜주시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도 단단히 움켜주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트 끝을 손톱이 하얘질 만큼 잡아주시면 어깨가 앞뒤로 움직여지지 않고요. 어깨, 손목 일직선 유지해보세요. 손목만 일 밀리미터 든다라는 힘을 써봅니다. 다시 내려놓을게요. 손가락을 꺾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요 손목만 일 밀리미터를 든다 생각해 볼게요. 두 손 하기 힘들죠? 그러면 한 손씩 가볼까요? 자, 여기서 손목만 오른쪽만 일 센티미터 든다라는 힘 쓰시면 손가락 끝에도 체중이 조금 더 이동돼요. 다시 내려놓고 오른쪽 일 센티미터만 손목 아래를 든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려놓고 자, 왼손 갑니다. 왼손 일 센티미터 들어 올린다 생각해 주세요. 일 센티미터 들어 올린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손목 아래 일 센티미터 들어 올려준다 생각해 보세요. 내려놓고 힘드시면 한쪽씩, 괜찮다면 여기서 양손 일 센티미터 든다. 배꼽을 등 쪽으로 당겨서 허리의 공간 느끼세요. 내리고 일 센티미터 든다. 내리고 세 번만 더. 일 센티미터 내리고 얘가 들리지 않더라도 그만큼의 힘을 가하고 있다면 충분합니다. 일 센티미터 내리고 일 센티미터 내리고 마지막 일 센티미터 내리고. 네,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나의 손은 움직임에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부위입니다. 머리카락을 넘길 때도, 간지러운 부분이 닿아야 할 때도, 사소하고 작은 부분에도 우리는 서슴없이 손을 사용합니다. 늘 나와 함께하기에 당연한 것이 아니라 늘 나와 함께하기에 더욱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길 바래요. 오늘도 기달요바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